아따, 오디 크다. 뻐꾸기는 왜 저렇게 울었었노? 어디다가 또 알을 놔놓고, 어? 지는 부화도 못하면서 어디다가 알을 잔뜩 놔놓고, 또 조그만한 개개비 둥지에다 알을 놨겠지? 그래놓고 내가 애미다 하고 저렇게 울어제낀다. 지 알도 지가 못 품는 아주 불쌍한 녀석. 아따, 많이도 열렸다. 아이고, 달아. 가물어서 그런지 엄청 다네. 원래 이거는 원래 달았으니까. 우리 오디는 따먹을 녀석들이 없어서 어떡하노? 우리 똥개들은 두 녀석 오늘 저거 가족이 일본 여행 갔고, 갔다 오면 다 떨어지겠지. 우리 손주들은, 친손주들은 지애미 애비가 바쁘니까 못 오고, 지애미는 또 오늘 또 녹화하러 갔다네. 좋은 아침에. 그러니 못 오고. 아이고, 옛날에는 따서 얼려서 보내주는데 얼리면 맛이 없거든. 지네들이 와서 따먹으라고 일부러 이렇게 그냥 데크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얼마든지 따먹을 수 있는데, 나도 앉아서 따먹는데. 나도 앉아서 따먹는데. 네. 엄청 가물다. 에헤, 어디가 그냥 건들리기만 하면 뚝뚝 떨어진다.